나는 25기 김찬우. 할 게 없어서 도서관에 들어왔다. 어디 재미있는 만화책이 없나? 뭐야, 이 낡아 빠진 책은. 내가 25기인데 15기면 10년 전이네?
네이버에 처음 말해도 되나요? 네, 이렇게
지겨운가요?
했는데 어떻게 제 눈앞에 있네요.
힘든가요?
어떻게.
숨이 턱까지 찼나요? 할 수 없죠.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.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
야, 빨리 촌놈 그거 하기 전에 빨리.
이미 있으니까 떨어뜨렸답니다.
이미 떨어뜨려.
멈춰설 순 없으니
네.
네.
네? 아, 저희
아, 쉬다 왔어요.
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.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.
되었습니다. 그동안 만들었던 목록은 식빵 그동안 만들었던 것들은
처음 인도커리를 접하게 된 것은 중학교 1학년 때였습니다. 그 당시엔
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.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 나게 억울하겠죠. 1등 아닌 보통들에겐 박수조차 남의 일인 걸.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. 끝난 뒤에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. 뚜뚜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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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을 어둡게 뒤덮은 연기 사이로 새하얀 새들은 급히 이곳을 떠나가고 마을에 어둡게 내려 앉은 연기 사이로 조그만 아이들은 떠나지 못하네.
저녁 7시 40분쯤에 경영하겠다. 해보고치라고.
하지만 이 별에는 아저씨들 뿐이잖아. 1분 한 번씩 아저씨 별에서 타루가 1분이라니 이상하네.
전혀 이상할 게 없어. 너와 내가 말하고 있는 동안에도 벌써 한 달이나 지났는걸?
우리 긴 춤을 추고 있어. 자꾸 내가 발을 밟아 고운 너의 그 두 발이 멍이 들잖아. 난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해. 이 춤을 멈추고 싶지 않아.
오!
그럴수록 맘이 바빠.
빨심은
급한 나의 발걸음은 자꾸 발자를 놓치는 걸.
이제 예, 보통 캠핑에서 사용하는 기법이라서 간단히 설명을 하지만
자꾸만 떨리는 너의 두 손 것도 상관없나 아니라는 건 아니지만 정말
많이 친해진 사람도 있고 못 친해진 사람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2년 동안 같이 학교 생활에서 즐거웠고 재밌었고 앞으로 성인이 돼서도 무언가를 할 때마다 잘 이루어지고 주체적으로 모든 걸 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많이 펼쳐지길 바래요. 졸업 축하해. 꽃길만 걷고 행복하게 지내. 바이바이.
15기 형 누나들 잘 지내고 언제나 꽃길만 걷고 언제나들 화이팅!
졸업한다니까 내가 다 축하하고 싶고 너무 축하해. 그리고 1학년 때 너무 잘 챙겨주고 놀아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우리도 후배 들어오면은 언니들한테 배웠던 것처럼 오빠들이랑 똑같이 잘 대해줄게. 잘 살아.
15기 형 누나들 1년 동안 학교생활 도와줘서 고마웠고요. 특히 동현이 형이 기숙사에 잘 챙겨줘서 1년 내내 고마웠고, 현준이 형이 또 학교에서 맨날 놀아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.
Welcome to 사회. 이제 너희들은 이제 밖에 나가서 많은 폭력과 <laughs> 싸우게 되겠지? 잘 지냈으면, 잘 이겨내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.
그걸 한 번에 다 먹을래.
고맙다.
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수고했고, 막 1학년 때는 되게 사람도 많은데 확 줄은 이후로 되게 언니들, 오빠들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졸업식까지 버텨낸 15기 정말 축하드립니다.
15기 언니 오빠들 졸업 축하하고 앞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학교에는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오면 많이 좋고요. 안녕.
얼마 보진 않았지만 되게 다 친절했고 다음에 또 봤으면 좋겠어요. 졸업 축하해요.
화이팅! 잘 살아라. 끝! 끝!